혹시 라푼첼이라고 아세요? 제가 이렇게 머리숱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머리숱 긴 사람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야, 이게 백팔십사 불이면 잔액이 얼마 남아있었죠?
이만 사, 오천 원 정도 되는 거 같은데.
네, 그쵸. 그래서 이건 주식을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네.
대신핲기.
우선은 계좌에 돈이 없잖아요. 돈을 이쪽 계좌로 옮겨와야 되거든요.
네네네.
총알 장전.
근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꼭 사고 싶었던 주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삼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우선 종목부터 한번 골라볼까요?
저는 삼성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삼성은 살 수 있나요? 네네.
예, 여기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여기 종목명을 치시면 돼요.
네네.
예, 삼성전자 이렇게 나오죠?
네네.
예, 삼성전자 이렇게 누르시면 지금 이게 거래되는 가격이거든요.
네. 네네.
확실하게 살려면 요 가격은 아니고 팔, 팔자고 그러는 가격에다가 내가 주문을 넣어야지 예, 주식을 살 수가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 네네네.
요 가격을 누르면 어떤 주문을 넣을지에 대해서 물어봐요.
네네. 네네.
우린 지금 주식을 살 거잖아요.
네네.
예, 그럼 빨간색 매수 버튼을 이제 누르면 되시고 십만 원이 들어와 있으니까 우선 한 주를 한번 사볼게요.
네. 네네. 네네.
매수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네.
여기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주문 완료가 됐고요.
네. 네네.
예, 어?
네네.
예, 이제 왔네요. 체결 알림이 됐고 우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내꺼. 대신핲기.
해외 쪽에는 관심 있는 기업들 혹시 있으세요?
이게 혹시 라푼첼이라고 아세요? 이게 머리숱 긴 사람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내꺼 하자.
종목을 한번 검색을 해볼 건데요. 영어가 부담스러우시면 그냥 디즈니라고 한글로 검색하셔도 돼요.
어, 그게 가능해요?
예.
오, 오, 실제 진짜 뜨네.
야, 이게 백팔십사 불이면 이십만 원 잔액이 얼마 남아있었죠?
이십만 원.
이건 주식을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아, 내 뼈.
다른 종목들을 한번 알아보는 거 어떨까요?
제가 그 드림 카가 있어요. 머스탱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포드 쪽 한번 볼까요?
포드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
포드 모터 컴퍼니.
예. 한 십삼 달러 정도 되니까 예, 매수가 가능하실 거예요.
네네, 뭐.
예.
네네네네. 오,
근데 지금 미국 시간으로는 지금 정규장이 열린 시간이 아니에요.
네. 아, 맞다. 시차가 있구나.
예. 네.
예, 그쪽 근무 시간에 제가 맞춰야 되는 건가?
아니요, 아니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넘었잖아요. 알림이 하나 갔을 거예요.
신청하신
미국 장시간 시작을 알려드립니다. 프리마켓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거는 그 개장 전에 pre-market이라고,
예, 시간에, 시간에, 시간에 프리하다.
그 pre가 아니고 피알이 이전 시간.
네. 아, 예, 죄송합니다. 괜히 아는 척했네. 아, 쫄리는데.
어제 기준으로 십이 달러 구십구 센트. 지금 바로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은 십삼 달러 오 센트. 근데 달러가 없으시잖아요.
환전을 하고
지금 우리나라 은행이 다 문을 닫은 시간이잖아요.
말씀을 설명을 잘해 주셔야지. 뭐 내일 산다고 말, 말씀을 해주셔야죠.
그래서 예, 예, 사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원화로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 오전에 맞춰서 환전이 돼가지고요. 자동으로 이제 매수가 되게 하는 예, 그런 기능이 있는데요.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십삼 달러 오 센트에 지금 거래, 우리가 바로 이거 주식을 살 수가 있잖아요. 가격을 한번 이렇게 눌러보면 매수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네.
지금 여기 해외 주식 계좌에 아까 주식을 사고 남은 여기
환전 가능 금액, 예, 뜨네요. 이만 사천육백구십팔 원. 네.
우리는 충분하게 환전 가능 금액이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매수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네. 매수.
예, 매수 주문이 됐고요.
와, 네네.
예, 바로 체결이 됐어요. 포드 모터 컴퍼니라고 해서 주식이 한 주가 들어간 걸.
와. 야, 이거 게임 아이템 구매하는 것만큼 되게 쉬운데요.
예, 오히려 그것보다 쉬울 수 있어요.
와, 영알못, 미알못도 다 할 수 있구나.
오늘 경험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봤었을 때는 어렵지 않은 절차를 알지 못해가지고 고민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이 어플 하나면 다 끝난다는 거 아니에요?
예, 크레온 엠티에스 하나면 국내건 해외건 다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영롱하다, 영롱해. 오조 가는 거야. 시작은 십만 원이었지만 내 끝은 오조니까.
대신핲기. 다음 이야기.
코스피가 육 개월 만에 삼천 선 아래로 밀려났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 이후 육 개월 만의 일입니다.
삼성은 살 수 있나요? 그 제가 산 주식 에이에스 됩니까? 안 돼요? 왜요? 아니 내 주식 떨어졌잖아요. 에이에스가 안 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말을 좀 해보시라고 좀. 말을 좀 해보시라고 좀. 당신이 삼성 사라고 삼성 샀는데 떨어졌잖아. 저는 삼성이 그렇게 좋더라고요.